적그리스도는 장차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운다 그랬어요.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기 직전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그랬어요. 배교가 무엇입니까? 예수님 믿노라 하다가 예수 던져버리고 나무아미타불 하러 가버린다. 예배 잘 드리다가 무당 불러서 굿하겠다. 교회에서 직분까지 받았는데 다 때리치우고 세상으로 나가겠다. 이게 배교 아닙니까? 배교. 배신하는 거죠. 이와 같이 적그리스도를 허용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분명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말세가 되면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이 적그리스도가 적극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기간은 3년 반, 42달입니다. 짧은 기간이지만 온 세계를 초토화시킬 것이라고 성경 예언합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은 놀라운 내용들이 예언되어 있고 그 적그리스도가 온 세계를 악하게 통치할 때 하나님은 일곱 대접 재앙을 내린다 그랬어요. 일곱 대접 재앙은 독한 종기가 나고 바다가 피로 변하고 강 근원도 피로 변하고 해가 뜨거워서 불태우고 대지진이 일어난다는 거죠. 이런 무서운 환란이 적그리스도가 통치하는 시대에 임하는데 그 기간을 7년으로 봅니다. 7년 대환란. 그 7년 대환란 가운데 전반부는 조금 괜찮고 후반부는 극심하다. 그래서 후 3년 반에 적그리스도를 숭배하는 그런 종교적인 숭배를 강요할 것이고 많은 순교자가 나오고 어마어마한 피해가 역사 속에 등장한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에서 인을 떼니까 장차 될 일이 이렇게 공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장차 공개되는 이와 같은 대환란에 들어가지 말고 데려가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옮겨 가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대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장차 올 이 모든 적그리스도 시대 대환란을 피해야 돼요. 피하지 못하고 들어가면 안 돼요. 이 모든 환란을 피하고 주님 앞에 설 수 있기 위해서, 즉 데려감을 받을 수 있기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으라 그랬으니 그대로 순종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